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익숙한 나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포도나무의 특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백성에게 수사학적 표현을 통해서 그들의 현 상태를 돌아보고 깨닫게 하시려는 의도로 질문을 하십니다. 수사학적 표현이라고 했는데요. 수사 의문문이라고 하고 또 성경 속에서는 우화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질문의 형식이지만 어떤 진정한 대답을 요구하지 않는 질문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도 쉽게 이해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전하시기 위해 질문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백성들의 대답을 듣기보다는 이미 답이 정해져 있거나 너무 당연해서 굳이 물어볼 필요가 없는 질문을 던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생각이나 감정을 강조하거나 반어적인 효과를 나타내고자 이런 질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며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고 질문하십니다. 이어서 포도나무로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며 가지로 그릇을 건 못조차도 만들 수 없기에 땔감이 될 뿐이라 하십니다. 물건을 만들기에 더 좋은 나무들이 많은데 왜 에스겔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도나무가 온전하다면 당연히 열매만 많이 맺으면 되는 것이기에 무언가를 만드는 데 사용할 필요가 없고 가지로 물건을 거는 못으로 만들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포도나무는 다른 나무에 비해 쓸모가 다양하지 않습니다. 넝쿨 식물이기에 뒤틀리고 굽어 있어서 나무를 베어 집을 짓거나 가구를 만드는 일에 사용할 수 없을 뿐더러 심지어 작은 못조차도 만들 수 없습니다. 꽃도 아름답지 못하고 향기롭지 않아서 관상용으로도 적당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나무로서 사용하기에 적절한 것은 단 한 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포도나무를 좋은 밭에 심고 돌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열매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도 열매는 각종 수분이나 영양분을 제공하는 중요한 생필품 중 하나로 큰 가치가 있었기에 포도나무를 귀하게 여기고 잘 가꾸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질문하십니다. 온전할 때도 제조에 합당하지 않았는데 포도나무 가지 양쪽 끝이 불에 탔고 가운데도 시커멓게 그을려버린 그렇게 불에 탄 포도나무 가지가 무슨 쓸모가 있겠느냐며 역시 아무 쓸모가 없다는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연이은 질문을 통해서 더 나은 게 없다는 답변을 당연스럽게 떠오르게 만들고요. 또한 다른 나무들과 비교해서 포도나무가 결코 유용하지 않다는 사실에 동의하게끔 하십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포도나무 비유는 주로 열매를 맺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포도나무 열매는 풍요, 또한 복, 다산을 상징하며 열매를 맺는 것이 포도나무의 중요한 가치이자 존재 이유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질문을 통해서 에스겔로 하여금 포도나무 자체의 유용성에 대해 집중하게 하십니다. 가지로 얻은 그런 가지치기로 얻은 포도나무의 가지도 불을 태우는 피우는 땔감 정도로 사용될 뿐이듯 이런 육 절에서 예루살렘과 주민이 포도나무에 해당된다고 하시면서 열방 중에서 선택받는 이스라엘이지만 그 가치가 땔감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 의미가 무엇을 뜻할까요? 그들이 무익하고 가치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른 민족에 비해 내세울 것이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기에 존귀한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또 존귀한 언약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것이 은혜임을 너희는 알아라. 언약 백성으로서 그 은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본분을 기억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였고 오히려 하나님을 외면하고 거부하는 교만한 행동을 드러냈던 것입니다. 인정받으면, 성공하면, 좀 더 다른 이들보다 더 많으면 아닌 것 같아도 교만해지고 나태해지는 것이 인간이고, 또 연약함과 죄성 때문에 인간에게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요즘 인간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성도의 존재란 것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지 않으면 정말 아무 가치가 없구나, 의미도 없는 존재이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기에 다른 사람의 죄된 행동을 보고 비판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연약함이 보일 때마다 긍휼히 여기며 기도해 주어야 하고요. 저 역시도 죄를 짓는 저의 순간에 죄를 짓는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고칠 수 없는 존재라는 것들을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열매를 많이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 안에 우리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가치 다른 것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찾지도 말아야 합니다. 오직 주님 안에 있을 때 정확히 우리의 존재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주님 안에 거해야 열매를 맺게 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 선한 열매를 맺을 때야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소명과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스스로는 잘하고 있다고 여기면서 정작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진 않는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백성다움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고 내가 원하는 열매를 맺지 않는 자 되기 원합니다. 내가 영광받기 원하기보다 하나님께 영광, 영광 받으시는 그런 삶을 살아내도록 우리 다시 한번 돌아보며 오늘도 그런 작은 발걸음을 옮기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한 것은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마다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한 우리를 발견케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내려고 애쓸 수 있는 심령과 힘 하나님이 주셔서 다시금 그 길을 묵묵히 가게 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육 절에 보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면서 예루살렘 주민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배반하고 대적하며 죄를 범했기 때문에 포도나무가 땔감이 된 것처럼 땔감의 존재밖에 되지 않는다고 선언하십니다. 당시는 이 예루살렘 주민들이 아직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을 때입니다. 비록 이방 민족의 침입을 겪기는 했지만 선택받은 언약 백성이기에 자신들은 결코 멸망하지 않을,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 그들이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 내가 나의 얼굴을 그들을 향해 둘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적대적이고 대립적 위치에 계셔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외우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처럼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여 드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에스겔 말씀은 부정적인 의미로 심판을 위해 얼굴을 향하시고 멸망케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끔찍하고 무서운 심판이 이어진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심판을 하시는 과정 가운데 너희가 불길에서 벗어난다고 해도 다시 불로 태워 버릴 것이라면서 더 무서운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은 전쟁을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이 선언의 의미는 잠시 재앙을 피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노가 끝까지 쫓아가서 너희를 멸망시킬 것이다. 본래 가치가 없었던 너희들 무가치한 존재가 되며 결국에는 존재하지도 않게 된다고 말씀하는 선언입니다. 실제 예루살렘은 유다 백성의 죄로 인해 이미 기원전 육백오 년과 오백구십칠 년에 바벨론을 통해 두 차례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이를 두고 포도나무의 양쪽 끝과 또한 중간 부분이 불탄 상태에 처한 비유로 보기도 합니다. 선택받는 언약 백성이 되었지만 더 쓸모없는 존재로 전락하고 만 이유를 그들이 범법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범법은 신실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신 것이 그들의 믿음의 반응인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이다. 신실하게 믿고 뒤따라오너라. 죄를 멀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선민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이방 나라에 선포하지도 못할 뿐더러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온갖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주님의 범, 주민들의 범법으로 그 땅이 황폐하게 하겠다고 하시는데요. 이걸 통해 인간은 독자적인 존재도 아니며 죄는 끊임없이 전염되고 있다는 것들을 지적하여 주십니다. 이 정도쯤이라며 작게 여기는 죄가 우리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을, 더 나아가 교회 공동체와 삶의 터전까지도 힘들게 만들 수 있기에 우리가 조심 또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같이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은 들었는데요. 저는 저희 자녀가 힘들 때면 늘 돌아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죄를 짓고 있진 않는지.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죄는 함께 사는 자녀들이 보고 있기에 더 그들에게 빨리 전달되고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심판이 있다. 그러니 회개하고 돌아서라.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켜서 죽음으로 우리를 인도케 합니다. 살아도 산 것 같지 않게 만듭니다. 책망의 말씀을 들을 때 빨리 알아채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들은 고통스럽고 비참한 상태에 가서야 깨닫게 됩니다.
어리석은 인간은 죄로 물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알아차리지 못하게 되는데요. 다만 하나님의 참아주심의 은혜로 기다려주심을 시간이 지난 후에야 깨닫게 되는 연약함이 또한 우리에게 있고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얼마나 중요한지도 다시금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심판을 통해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하나님의 의도와 마음이 숨어져 있는 것도 우리에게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을 발견하기 원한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들이 비록 더러워졌지만 이제는 죄된 삶을 끊어내고 새롭게 정결케 되길 원한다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송이 있습니다. 여러분 또 이 찬양을 기억하지 하실 것인데요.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이제는 주님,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신 것이라. 우리 안에 주님이 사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라. 우리의 사명 기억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내기를 또한 소망하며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